안녕하세요. 카오디오 전문 브랜드 무스웨이입니다. 오늘은 기본 오디오의 폭스바겐 골프 지티아이 차량의 카오디오 튜닝 작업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작업은 무스웨이 DSP 내장형 앰프 엠육의 설치와 서브우퍼용 파워앰프 이백, 서브우퍼 엠에프 이백십 큐 투 모델을 사용한 사운드 업그레이드 작업입니다. 무스웨이 엠육은 여섯 채널의 파워앰프와 여덟 채널의 디에스피 엘오로 이루어진 모델입니다. 순정과는 비교할 수 없는 강력한 출력과 삼십일 밴드 주파수를 정밀 튜닝할 수 있는 DSP LO 내장으로 운전석을 기준으로 다이내믹한 사운드를 만들 수 있습니다. 골프 기본형 오디오는 사 채널이지만 front tweeter를 분리 제어하여 더욱 세밀한 세팅을 하기 위해 엠육 제품으로 작업하였습니다. 무스웨이 이백은 이 채널 앰프입니다. 무스웨이 DSP 앰프의 pre-out을 이용한 확장 가능한 low input과 일반적인 high input, 출력 주파수를 조절할 수 있는 크로스오버 등 다양한 기능들과 확장성이 특징이며 손바닥만한 크기의 강력한 성능을 자랑하는 매우 효율적인 앰프입니다. 엠육 제품의 pre-out에서 나오는 신호를 입력받아 증폭하여 서브우퍼로 출력하는 역할을 합니다. 몸이 반응하는 서브우퍼 무스웨이 엠에프 이백십 큐 투는 십 인치 dual 서브우퍼로 강력하고 안정적인 초저역 사운드를 재생합니다. 그리고 트렁크 공간 활용을 최적화할 수 있는 높이 십오 센티미터 구조로 부담없는 설치가 가능한 제품입니다. 임피던스 이 옴 플러스 이 옴 알엠에스 삼백 와트, max 육백 와트의 강력한 스펙으로 환상적인 베이스를 재생할 수 있습니다. 무스웨이의 작업은 순정의 손상이 전혀 없는 전용 케이블을 사용한 jack by jack을 기본으로 하며 차량의 모든 기능도 문제없이 사용 가능합니다. 또한 오디오 전문 장비로 차량의 데이터를 분석하여 사용자 맞춤 전용 DSP 세팅을 진행합니다. 무손상 사운드 업그레이드 무스웨이로 차량에는 손상 없이 고퀄리티 사운드를 만들 수 있습니다. 운전자와 동승자가 모두 행복한 car life를 즐겨보십시오. 감사합니다.